아, 네, 반갑습니다. 김상욱 의원입니다. 아, 산업통상부 장관님께 먼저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 국민들께서 한미 정상회담 정말 관심 많이 지켜보셨는데요. 아무래도 핵심이 마스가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아, 장관님께서 아무래도 주무로 담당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 상당히 뭐 적지 않은 펀드를 조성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마스가 프로젝트 얘기는 많이 하지만 아마 어, 저도 그렇고 또 많은 국민들께서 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먼저 펀드 어떻게 조성할 계획이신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예, 어, 현재 총 조선 마스가 프로젝트와 관련된 총액은 어, 미국과 합의된 것은 천오백억 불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천오백억 불에 대해 에, 구체적인 에, 실행 계획들은 현재 협의가 진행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최종 확정은 안, 되, 안 됐습니다만 그간 논의된 것을 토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 거의 모든 사안들이 다 망라되어 있다 해도 과언이, 과언이 아닐 겁니다. 우선 조달 측면에서는 어, 저희 쪽에서 어, 국책 금융기관들을 중심으로 한 어, 론이나 어, 보증 어, 또는 필요시에는 어, 지분 투자도 어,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만은 현재 그 조달 방식에 대해서도 어, 양국 간의 실무 협의가 계속 진행되고 있어서 확정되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조달은 어, 그러한 방식으로 조달이 되고 이것을 쓰는 것에 있어서는 어, 미국의 조선소를 저희들이 인수를 해서 현대화를 한다거나 그 다음에 그 조선소 중에서 상당 부분을 어, 미국의 에, 해군이나 또는 미국 조선에 대한 엠알오를 한다거나 또 우리 기자재 업체들이 가서 어, 그쪽에 정착을 해서 운영이 된다거나 또는 인력 양성을 하는 등 어, 거의 대부분의 프로젝트들이 망라되고 같이 논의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제가 질문을 드린 이유가 아무래도 대부분이 뭐 무역보험공사나 이쪽 보증으로 상당 부분 준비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미 이런 수출 보증이나 이쪽은 어, 적자가 좀 많이 누적이 돼서 더 이상 담보 여력이 별로 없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어, 이런 뭐 수출 보험이나 이쪽을 통해서 어, 이 펀드 조성 상당 부분을 충당하겠다는 계획이 좀 위험한 계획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하나는 어, 금액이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천오백 달러, 한국 돈으로 이백팔 조, 이백십 조 가까이 되는 큰 돈인데, 지금 사실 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조선사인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뭐 다 합쳐도 시가총액이 채 백 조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선 삼 사를 다 합친 시총보다 더 많은 돈을 펀드로 조성한다는 건데, 어, 그러면은 당연하겠지만 뭐 우리 또 세금을 쓰기 위해서는 타당성 조사도 해야 될 것이고 국회 동의도 받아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이 돈이 잘못 사용되어서는 안 되는 돈이지 않습니까? 그냥 허비되는 돈이 되어서는 안 되는데 어, 현실적으로 예전에 한진중공업이 이천육 년인가요? 필리핀에 진출했다가 이조 원 가까이 투자했다가 결국 철수했지 않습니까? 어, 자칫 잘못 구성화돼 버리면은 귀한 어, 국민 세금만 낭비되고 그 돈 액수가 너무나 큽니다. 그리고 또 어, 우려되는 것이 자칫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운영 중인 조선소의 어, 물량들이나 아니면 시설들이나 이런 것들이 유출되는 현상이 돼버리면 국가 경제에 또 큰 타격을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어, 가능하면 기자재가 됐든 아니면 어, 선박 건조가 됐든 우리 한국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아니면 결국 미국에서 지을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최대한 한국의 기자재가 많이 수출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 그래야지만 어, 그 펀드에 대해서 나중에 국회 동의 절차를 구할 때 최소한의 국민 동의를 구할 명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장관님 여기에 대한 고민 조금 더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예, 우선 어, 먼저 좀 강조하고 싶은 말씀은 어, 한 해에 천오백억 불을 한두 해에 만든다는 말씀이 아니라 어, 상당한 기간에 에, 걸쳐서 어, 이 실링 개념이라고 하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어떤 프로젝트가 생기면은 그 프로젝트 간에 서로 논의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캐피탈 콜 형식으로 그때 가서 그 프로젝트별로 어, 자금 조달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어, 말씀처럼 지금의 우리나라의 무역보험 한도라든지 그런 어, 또 선수금 알지 문제 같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까지를 고려를 해서 저희들이 실무 협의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말씀해 주신 우리나라에 현재 있는 조선 삼 사의 이 생산 기반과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숙련공들을 활용을 하면서도 미국과 어떻게 이 마스가 프로젝트를 할 건가 하는 것은 저희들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임무이고 어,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게 고려되어서 어, 계획도 세우고 있고 어, 이행을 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조선업은 고용이나 제조에 파생이 많은 산업입니다. 어, 이번 마스가 프로젝트가 잘 기능해서 우리 조선 삼 사가 더 많은 수주를 하고 더 많은 어, 선박 건조의 기회를 갖는다면 그건 좋은 일이 이미 분명한데, 자칫 어, 국내에 형성되어 있는 조선 생태계 또는 조선 고용 시장이 타격을 받아서 국민들의 어, 생활에 큰 위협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거든요. 지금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기획될 때 아무래도 우리 산업통상부 장관께서 가장 중심된 역할을 하셔야 할 텐데, 어, 좀 구체화시킬 때, 어, 우리 대한민국의 조선 산업이 더 탄탄해지고 고용이 유지될 수 있는 방향으로 늘 염두에 주시기를 꼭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뭐 저희 지역구인 울산 같은 경우는 관련된 염려도 많고 기대도 많습니다. 그래서 꼭 현장에 있는 많은 분들의 얘기도 좀 같이 귀담아 들어주시면서 어, 마스가 프로젝트가 우리나라와 미국 모두에게 도움이 되도록 어, 장관께서 좀 많이 어, 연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어서 조금 더 연구, 어, 질문 좀 더 드리겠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사업, 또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 지원 사업 다 산업자원통상부에서 했던 거죠, 그죠?
어, 에너지 바우처 사업은 저희, 예, 저희 산업부,
네. 근데 보면 이천이십사 년 본 예산이 이천오백이십억 책정되었는데 불용액이 천칠십일억, 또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 지원 사업도 어, 상당히 어, 불용액이 많은 편입니다. 아, 관련해서 어, 이렇게 불용액이 많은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준비는 또 어떻게 하고 계신지 조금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예, 어, 오전에 예, 곽상언 어, 위원님께서도 어, 비슷한 어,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어, 우선 어, 정, 어, 에너지 바우처 사업이 에너지 빈곤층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고 의무 지출 대상 사업인 그 본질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특정 요건에 해당하면은 어, 당연히 의무를 의무적으로 지출이 돼야 되는 것이다 보니까 수요 예측을 그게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바우처를 받는다 하더라도 대상이 된다 하더라도 얼마를 쓸 거냐 하는 부분 쪽이 굉장히 예측하기 어려웠던 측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최근 한 이, 삼 년간 계속해서 어, 그 불용액이 있다는 것은 제도상의 개선사항이 분명히 에, 있다라고 저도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어, 위원님 지적사항에 대해서 저희들이 에, 가슴 아프게 받아들이면서 어, 제도 개선을 좀 어떻게 할 건지를 에, 좀 차분히 좀 쳐다보고 어, 불용액이 아예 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의무 지출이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최소화할 수 있는 어, 방안을 좀 진지하게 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해수부 장관님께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네. 대한민국은 아무래도 삼면이 바다고 무역국가다 보니까 무역항의 역할, 특히 무역항이 안정적으로 기능하기 위해서 안보가 잘 지켜지는 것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어, 지금 부산항, 인천항, 울산항에 안티드론 시스템 구축 사업 진행 중인데요. 어, 생각보다 많이 지지부진한 것 같습니다. 지금 어, 배정된 예산이 거의 뭐 집행률이 십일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실시 설계만 완료되었을 뿐 공사 관련 계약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요. 아, 관련해서 어, 장관님께서 파악하고 계신 상황과 어, 앞으로 계획 조금 말씀 듣고 싶습니다.
예, 우리 위원님께서 어, 우려하신 바를 잘 알고 있고요. 어, 인천항의 경우에는 어, 팔월 칠일 날 어, 얼마 전에 이제 계약이 체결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다음에 걱정하시는 부산 울산항의 경우에는 이제 계약 체결이 마무리 단계에 있고 팔월 말이면 아마 이번 주 다음 주 정도면 어, 이게 계약 체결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최근에 이제 드론 기술이 이게 자고 일어나면 어, 발전할 정도로 뭐 이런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신기술이다 보니까 지금 조달청 단계에서 어, 이런 것들을 기존에 좀 해본 경험들이 사실상 좀 없었나 봅니다. 그래서 미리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좀 준비를 하고 사업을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어, 그러지 못해가지고 조금 연기가 됐습니다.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